질병통제예방센터 CDC가 12개 주를 추적한 결과 지난주 6개월 미만의 영유아 10만 명 가운데 171명이 호흡기 세포 융합 바이러스 RSV로 입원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작년 신생아 RSV 입원율의 2배 이상이며 2018년의 7배 이상입니다. 이뿐 아니라 현재 독감으로 인해 5세 미만의 어린이 10만 명당 13명이 입원하고 있습니다. 이는 10년 만에 최고 수준입니다. CDC는 올 시즌 현재까지 7명의 어린이가 독감으로 사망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호흡기 질환 환자가 급증함에 따라 미 전역의 소아과 병원 병상은 이미 4분의 3 이상이 찼습니다. 미 보건복지부는 17개 주에서 80% 이상의 병상이 가득 찼다고 보고 있습니다. 애리조나, 워싱턴 DC, 메인, 미네소타, 로드아일랜드, 켄터키, 유타에 있는 어린이 병원은 거의 만원입니다. 어린이 병원협회 마크 위테차 CEO는 병원 응급실마다 밀려드는 어린이들로 넘쳐나고 의사를 만나기 위해 수시간씩 대기하기 일쑤라며 이런 상황을 공중보건 비상사태라고 경고했습니다. 위테차 CEO는 바이든 행정부의 서한을 통해 충분한 병상과 병원 인력을 확보할 수 있도록 긴급 지원을 요청했다고 밝혔습니다. 오레곤주에서는 RSV 급증에 따라 미 전역에서 첫 번째로 주 비상사태를 선포했습니다. 오레곤주의 소아과 입원율은 10월 말 이후 3배 이상 급증했습니다. 콜로라도주는 RSV 감염 사례가 다른 주에 비해 더 많아 입원 환자 병상과 중환자실이 모두 찼습니다. 이에 따라 콜로라도 아동병원 등 일부 병원에서는 임시 텐트를 치고 환자들을 치료하는 경우도 늘고 있습니다. 시카고에 있는 커머 어린이병원은 두 달 전부터 병원 수용 인원을 이미 초과한 상태입니다. 피츠버그에 있는 일부 어린이 병원은 9월 이후 호흡기 질환으로 병원을 찾는 어린이 중 약 20%가 입원하고 하루 약 5명의 어린이가 중환자실에 입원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현재 CDC 데이터에 따르면 앨라배마, 조지아, 미시시피, 노스캐롤라이나, 사우스캐롤라이나, 테네시, 버지니아, 워싱턴 DC에서 독감 발병률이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아칸소, 루이지애나, 메릴랜드, 뉴멕시코, 뉴저지, 뉴욕시, 텍사스에서는 RSV 등 높은 수준의 독감 유사 질병이 발생하고 있습니다.